안녕하세요. 하루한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스태프 그리기를 몇 주간 좀 진행을 계속 쭉 해왔었는데, 오늘은 스태프 그리기가 아니라 함께 작업하고 있는 배우를 한번 그려보기로 했습니다. 일단은 그런 상황이고, 참고로 지금 제가 숙소에서 생활을 하고 있는데 숙소와 세트장이 지금 같이 연결되어 있는 곳에서 지금 생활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숙소에서 좀 녹음하는 게 여의치 않아서 지금 몰래 세트장에 내려와서 지금 아무도 없는 세트장에서 녹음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애초에 제가 지금 현재 어떤 작업을 하고 어떤 작품에 참여하고 있는지를 좀 밝히는 것을 최대한 자제하려고 했는데, 오늘만큼은 좀 그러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배우 그리기를 좀 해봤고요. 제가 오늘 좀 그려본 배우는 바로 신구 선생님이십니다. 신구 선생님은 제가 정말 최고로 아끼고 좋아하고 애정하는 배우 중에 한 명이고요. 참고로 지금 이번 작품에 신구 선생님께서 잠깐 출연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오늘이 신구 선생님이 마지막으로 출연하셨던 날이어서 제가 좀 선생님께, 제가 그동안 정말 선생님의 팬이었고 열렬한 열렬한 팬이었고 좀 그 마음을 좀 전달하고 싶어서 선생님께 좀 나름 선물을 드리고자 좀 그림을 그려봤었어요. 그래서 제가 또 애정에 맞지 않는 드라마 네멋대로 해라에서 아들인 고복수, 그러니까 양동근 배우와 함께 이렇게 서로를 바라보고 있는 그런 한 장면을 좀 캡처를 해서요. 그래서 그 그림을 그려서 선생님께 좀 선물을 드렸습니다. 간략한 장면 설명과 함께 제가 왜 이렇게 그림을 그렸고 또 왜 선물을 드렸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또 이 그림에 또 사인도 받는 그런 좀 영광, 저에게는 굉장한 영광의 순간을 한번 좀 만들어 봤는데요.
되게 못 그린 그림이긴 하지만 선생님께서 그림 설명도 해드리고 또 자초지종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니까 굉장히 밝은 미소로 좋아해 주시는 걸 좀 목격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저 뿌듯하더라고요. 지금 계속 봐도 되게 못 그린 그림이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생님께서 되게 많이 좋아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그 미소가 지금 계속 저 머릿속에 떠나지가 않습니다. 여튼 그래서 선생님과 같이 작업할 수 있게 돼서 정말 영광이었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렸고요. 또 오늘 영상에서도 다시 한번 정말 뜻깊고 저에겐 정말 소중한 시간이었다는 것을 이 영상에서 다시 한번 녹음을 해서 말씀을 드려봅니다. 앞으로 계속 더 좋은 연기 활동 계속 하셨으면 좋겠고 또 건강한 모습으로 계속 좋은 연기 해주셨으면 좋겠고 또 다른 작품에서 또 정말 뵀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남기면서 오늘 영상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